아, 요즘 어떠십니까? 저는 말씀드린 대로 참 감사해요. 여러 힘든 상황이 상존하지만 하나님께서 얻고 누릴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상쇄되고 견딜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살아, 하나님께 드리는 살아있는 제사죠. 그리고 이 예배 드려지는 이 시간 무슨 시간입니까? 정말로 상처나고 곪고 썩어 들어가는 영혼의 아픔과 고통을 치료하는 그런 치료의 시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친히 의사가 되셔서 직접, 직접 메스를 들고 썩어가는 곳을 도려내고 곪은 부분을 짜내기도 하고 어, 그렇게 우리 아픈 심령을 치유해주는 그런 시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예배를 찾으신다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나 콘서트, 뮤지컬, 연극 등을 관람한다면 그냥 돈만 내면 돼요. 우리는 그냥 즐기기만 하면 되는 거죠. 우리가 콘서트나 영화 찍는데 소품 하나라도 뭐 날라줘 봤습니까? 콘서트 조명 전구 하나 갈아보지 않았잖아요. 극장이나 무대를 청소해 줄 필요도 없어요. 누구도 그렇게 원치를 않고 그냥 돈만 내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예배는 그런 게 아닙니다. 예배는 내가 만들어 가야 돼요. 우리가 와야 되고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아름다운 찬양 준비 내가 해야 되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헌금 드리고 내가 헌금 위원이 되기도 하고 이 예배를 진정으로 관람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흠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분주히 정성껏 예배를 준비하기 원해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 어떤 마음가짐으로 드려야 될까요? 첫 번째로 예배는요, 충만한 은혜로 흘러가야 합니다. 구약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구약, 아, 구약에서 성전으로 들어가는 양문이 있습니다. 이 양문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 사용될 양이나 염소 같은 짐승이 성전으로 들어가는 통로거든요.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레스 왕에 의해서 귀환하게 돼요. 삼 차에 걸쳐 귀환하는데 그때 느헤미야는 고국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면서 도시 방어를 강화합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폐허와 다름없어서 주변 족속들이 계속해서 침략하고 크고 작은 전쟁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장 시급한 것이 예루살렘 성 주변에 성벽을 튼튼하게 쌓는 일이겠죠. 그렇게 성벽을 쌓고 당시에 성벽에 총 열 개의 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 개의 문 중에서 제일 먼저 만든 문이 양의 문, 양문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양문은 희생제물에 쓰일 양과 염소를 성전으로 운반하는 그런 통로였어요. 그 양문을 통해서 들어가면은 무엇이 나오냐면요, 바로 하나님께 제사드릴 성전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양문이 왜 중요합니까? 양문을 통해서 희생제물이 성전으로 들어갔다는 점에서 정말로 참된 예배는 속죄의 은혜로 들어가는 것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십자가의 구속의 공로를 힘입어서 속죄함을 누리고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그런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의 통로가 바로 예수님이세요.